감동. <laughs> 제가 음, 얼마 전에 너에게 닿기를 챌린지를 또 찍었는데 어, 여러분께 직접 한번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짧게 준비를 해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떻게 한번 잠깐 짧게 불러볼까요? 인스트, 잠깐만, 가사가 나나나나, 오케이, 인스트 주세요. 따사로운 햇살 속에서 종소리가 울려 퍼지네. 여기도 내문지는 바람 한숨만은 깊어져만 가고 저 멀리서 핑 도는 눈물 이름을 붙여준 내일 포개어지는 미래 빈라인 천진난만한 이런 기분도 신이 나서 날아갈 정도로 웃었던 날도 사랑스럽고 소중하게 키울 수 있도록 어렵고 힘들었던 시간을 넘어서 아주 많은 추억을 주었잖아. 이어져 가서는 닿기를. 와, 근데 너에게 닿기를 챌린지 할 때 이제 권정열 선배님도 진짜 오랜만에 뵀거든요. 거의 한 일 년 반 만에 소년소녀 열애하다 이후에 되게 오랜만에 뵀었고, 또 이 너에게 닿기를 챌린지를 찍고 싶었었는데 또 이렇게 감사하게도 불러주셔갖고 촬영을 잘 마친 상태입니다. 근데 진짜 이렇게 여러분 원테이크로 노래를 쭉쭉 부르니까 되게 막 가수가 된 그런 느낌을 받은 거 있죠. 저희가 이제 막 녹음을 할 때는 한 줄하고 뭐 끝나고 막 이렇게 약간 부분 부분 하고 이럴 때도 있었는데 풀곡을 하니까 조금 더 감정을 잘 전달할 수 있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시간이 되신다면 너에게 닿기를 어카운트 이제 계정에 가서 한 번 더 시청하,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